그리고 이 콩란, 지금 제가 돌돌돌돌 말아, 두 바퀴 말아놨지만 이 콩란, 아주 길게 키운 콩란 있죠. 얘도 처음 정원놀이 때부터 있던 친구입니다. 엄청 길죠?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저번에 있던 그 고제 앤틱 장에 올려놨을 때 더 위로 올리고 더 위로 올려도 땅에 끌리던 그 친구인데, 얘네가 이사하면서 아이고 콩을 많이 잃어가지고, 그러니까 콩이 한 번씩 이렇게 막 돌아다녀요. 땅바닥에도 막 굴러다니고. 그래서 이사하면서 얘네가 많이 끊어져가지고 그때 번식해서 나눠 심었던 애들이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. 짜자자잔. 얘네들도 진짜 많이 길었죠. 얘는 화장실에 있던, 아이고 여기 걸렸다. 얘는 화장실에 있던 애고, 얘는 계단 앞에 있는 선반에 있는 친구입니다. 그때 화장실에 있던 애 밑에 완전 자이언트 콩 나왔던 거 한번 볼까요? 지금 어떻게 됐는지. 뭐였지? 어, 이거 같아. 아직도 커요. <laughs> 진짜 커. 진짜 크죠? 예. 그리고 큰 콩이 또 있긴 있는데 그래도 저만큼 크지는 않아요. 그리고 여기도 엄청 큰 콩이 있고. 그래서 얘가 엄청 잘 자라요. 화장실도 햇빛이 되게 잘 들거든요. 그래서 이 콩란, 콩란 친구들 다 같은 몸이었다는 거.